울산시설공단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12월 1일부로 이사장을 맡게 된 송규봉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이사장의 역할이 여러분이 가지는 고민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 그리고 외부적인 압력을 막아내고 또 여러분의 이익을 대변하는 부분이 이사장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울산의 시민들이 이용하는 최전선에 있는 시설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설을 관리하는 차원을 떠나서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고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같이 보담아 내므로써 여러분들은 시민들을 위해서 역동적으로, 의욕적으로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된다고 봅니다. 그러한 힘들이 울산 시민의 삶을 개선하는데 앞으로 나아가는 하나의 에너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제 임기 동안 우리 공단의 발전과 여러분의 발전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울산 시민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라고 결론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고락을 같이 하면서 우리가 힘든 일도 같이 하고 어려운 일도 같이 하고 좋은 일도 같이 하면서 서로 소통하고 이것을 바탕으로 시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잘 수행해 나가기를 바라면서 짧게나마 인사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